안녕하세요, 심영진 원장입니다. 닥터스텔라 댓글 중에 포경수술은 안 하는 게 추세다, 무조건 안 하는 게 좋다, 이런 글들이 있는데요. 요즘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현재 얼마나 불편한가, 수술을 하게 되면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로운 점이 어떤 것이 있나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포경수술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집트 유물에 의하면은 육천 년 전부터 시작되었다고 하고요. 성경에서도 묘사되기도 하였습니다. 질병 예방 차원에서 널리 시행된 것은 십구 세기 무렵부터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부터 시작되었다고 되어 있는데요. 아마 미군이 주둔하면서 시작되지 않았나 추측이 나옵니다. 자연포경은 포피와 음경이 자연적으로 분리돼서 귀두가 노출되는 상태로 변하는 현상을 말하죠. 보통 성기가 성장하는 이 차 성징 과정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자연포경이 되면 발기 시 귀두가 노출이 되고 보통 때에도 통증이나 불편감 없이 포피를 벗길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서양인들은 자연포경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대부분 이루어지지만 우리나라는 좀 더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 발육 상태가 좋아지면서 점점 자연포경 비율이 많아질 것으로 예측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진성포경 상태는 꼭 하셔야겠죠. 진성포경이라는 것은 발기 시에도 포피가 젖혀지지 않아서 귀두가 노출되지 않는 상태를 말하고 음경 성장을 방해할 수 있어서 포경수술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감돈포경이라고 해서 포피륜, 즉 포피 입구 구멍이 좁아서 발기가 되면 성기 중간을 올가미처럼 죄는 현상을 어, 말하는데요. 감돈포경을 방치할 시에는 괴사까지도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를 요합니다. 포경수술의 가장 큰 장점은 요로 감염의 예방입니다. 성매개성 질환이나 귀두 포피염, 에이즈의 리스크 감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 포경수술을 했는데 발기 시에 포피가 당겨져서 통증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보통 포경수술 시에 과한 절제로 인해서 피부가 당겨지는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포피가 늘어나면서 증상이 없어집니다. 하지만 통증이 계속되는 상황이 생긴다면은 병원에 방문하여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필요시에는 이제 피판 수술과 같은 피부 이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포경수술을 하려고 하는데 음경의 감각이 무뎌져 성기능이 떨어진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사실인가요?
포경수술로 인해 감각이 무뎌져 성기능이 떨어진다? 아, 이건 좀 너무 과한 연결인 것 같고요. 포경수술을 하게 되면 덮여져 있던 귀두가 노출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자극에 이제 적응을 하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무뎌졌다라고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요즘은 이제 슬리브 방식으로 통해서 수술하면서 최대한 얇게 피부를 절제함으로써 감각 저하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포경수술이 불필요하다는 말만 듣고 무조건 하지 않거나 주변 사람들이 다 하니까 나도 무조건 따라한다거나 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조건, 상태, 생활 습관, 필요성들을 충분히 고려해보고 수술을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